방 간다고? 트리 혼자야. 그 라인 공 있을 거야.
자리아님 구원자. 이것이 대기업이다 이 새끼들아!
와. 앞으로 치고 나가 우리 방.
몰랐어.
메르시 개피.
잡을 수 있죠? 정민이 형 잡을 수 있죠?
쟤네 떨어지겠는데?
정민이 형?
다시 한번 간다. 야, 잡았어! <laughs> 야, 뭐야? 우리 왜 다섯 명 죽었어?
야, oh my god.
야, 뭐야? 일 킬 했어, 일 킬.
아, 이거 뭐야, 나 죽었다. 나이스. 공 안 쓴다? 뭐야, 망치 뭐야? 아, 잘 쓴, 잘 쓴 건가?
어, 개꿀.
어, 미도.
오, 미도.
<laughs> 몸샷스나 대기 중.
아니야, 아니야. 쫓긴다? 아니, 아직이다. 킵니다.
아, 나
다 묶었어, 다 묶었어.
야, 석양!
라디오 다 묶었어.
맥클 돈다, 오른쪽.
아, 메르시 킬. 어? 안녕!
아나 위로 말고 아나 위로 말고 아나. 메르시 개피! 도망갔어 메르시. 야, 나 위로 따줄게 알았지? 아니 아니 발키리 발키리 따줘. 왜 라디오 말.
발키리
발키리 까! 발키리 까!
부활해 잘했어. 어, 도망갔어.
아, 이거 겐지.
어 뭐야? 필!
가자! 필이야 라디오 하나 딱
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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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저 공 킬게! 솔저 공 켰어!
송하나 송하나! 송하나 송하나! 가비 갔어! 할수 있다!
오케이!
나이스!
야, 나 죽었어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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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하나 저기 있어.
야, 타탄 일 벤, 타탄 일 벤.
야, 튕겼다!
재웠어, 디바 재웠어.
아, 죽었어요? 아니, 안 죽어. 아니, 안 죽어. 안 죽어. 뭐야 이거? 아, 뭐야 이거? 야, 뭐야?
아, 아 이거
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나 자요.
어, 뭐야? 어?
나이스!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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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야, 하나 더 많아. 한번. 야, 뭐야?
고맙나요? 겐지 고맙나요?
아, 미안. 나 지금이야.
아니 미쳤나요? 저기서 보면 뽕 어떻게 죽여?
와, 미라지.
와우!
오빠, 날 가줘요.
아, 우리 팀 왜 밀리냐?
야, 시멘트랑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 가능 가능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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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많이 잡았는데.
아이 싫어.
와.
아, 따가워.
와칸다 forever! 아, 다 들어갔다.
라인 홀딩 해야 돼. 정민이 형 레킹볼 내려간다. 그래도 역행.
나이스.
야, 씨발! 몇 발 잘라야 돼! 이 개새끼들아!
뭐야, 나이스. 야, 뚝배기 까, 나이스.
빨리! 빨리 빨리 방 빼, 방 빼, 방 빼, 빨리 돌리면서 가게. 빨리 빨리 방 빼, 방 빼, 방 빼. 짠아, 네가 급장에 방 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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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갔다 올게.
레, ready? Are you ready? Are you ready?
졌다!
와, 야타!
같이 들어오세요, 같이 들어오세요.
나 이거 레킹볼!
Nice, nice, nice. 둔피원, 둔피원, 둔피원. 둔피원, 둔피원. 둔피원, 둘짤.
뒤에 루시 필이야. 돌았. 네, 윈스턴 있어요. 팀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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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하나 원. 하나 짤. 상타임에, 상타임에.
재워놨어, 레킹볼.
마땅히 가기 싫은 처절한 몸부림이다 이 개새끼들아.
나이스.
나이스.
니들이 어떻게 이겨 이걸?
천천히, 천천히.
어?
천천히 전명 Nice, nice, nice.
느려 이 개새끼야.
아, 다 잡는데 진짜. 이건 또 뭐야?
제발.
야! 둘 다 목숨!
나이스, 미라지!
오이 오이 보여주는 거냐고.
오이 오이 그거야. 아, 이거 망치 있는데? 형들 망치 있어. 방벽을 막아줄게. 나 믿지? 나이스 나이스. 믿고 있었다고. 아, 잠깐만. 야, 아나 아나 잡았나? 망치 막았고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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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나만 일.
하나 개새끼야! 재물이 되라! 이, 이 유튜브에 재물이 되란 말이다! 어?
아, 라인 붙어, 라인 붙어, 라인 붙어. 앞에.
라인 라인. 천천히.
야 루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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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지.
자, 라인 라인. 라인 카페 라인 카페.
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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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누웠다.
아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
어우, 씨발, 징글징글하다. 야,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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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 피따길. 어?
조졌어.
아니, 알만해.
라인 짜요 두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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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피자.
아, 나 죽었어.
다 먹었다. 와, 씨발, 이제 끝난다. 와!
야, 내 포탑 지켜라.
기다려.
내 포탑 지켜라.
겐지, 겐지 나만 보면 미쳤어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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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 형. 우리 빼야 돼.
아, 갈래? 가자, 줘봐.
보여주나? 보여주나? 나이스 짤. 나이스 하나 짤. 그다음 겐지 짤.
형, 앞에 윈스턴까지.
그다음 짤.
나이스!